야야야, 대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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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건.
야야야, 이게 더 대박이야. 이거 봐봐.
아니야, 지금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.
아니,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거 보라니까? 이거 구도원 선생님 같이.
어? 야, 이거.
왜?
이거 구도원인데?
이 옆에 여자 누구지? 이 처치폼이 전문가였는데 혹시 병원 사람인가?
어? 나 이 옷 어디서 봤는데?
야, 맞네. 오이영이야. 그래, 오이영이네. 둘이 맞네, 둘이.
어? 야! 너 어떻게 알았어?
너도 알고 있었어?
배신자들아. 니네 알면서 왜 나한테 말 안 해줘?
너도 봤어?
어, 봤어. 같이 사는 거.
사귀는 거?
사돈인가? 사돈인데.
같이 살고.
사귄다?
어?
어?
어? 야, 오이영!
왜? 맞네!
오이영 미친!
야!
너?